와, 소양호 떡붕어 낚시 이래서 하는구나. 와, 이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소양호 오름수위 이틀 전보다 한 1.23m 올라왔습니다.
전방에
아파트도 없고 건물도 없고 이 맑은 소양호 유튜브 찾아보니까 정말 대형급 붕어를 마리수하는 거 보고 매력에 빠져서 저도 한번 도전하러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빙어마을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습니다. 가려고 했던 장소는 관대리인데 관대리보다 여기가 차 대고 낚시하기는 엄청 편해 보입니다. <laughs> 내려가는 길도 살아있습니다. 와, 살아있네 진짜. 와, 너무 좋다. 여기까지 물이 차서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조사님들한테 여쭤보고 낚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처음 와봤는데
네.
낚시하기는
내림 가세요? 바다 가세요?
내림 낚시하려고.
건너편 가셔야 돼? 이쪽은 수심이 얕고 저 건너편 쪽이 수심이 깊어요.
아, 수심이 얕아요? 네. 아,
거기가 한 2m에서 한 3m, 한 3m 권 되죠.
빈 바늘인데 고기가 밑에 엄청 많이 돌아다니다 봅니다. 빈 바늘에도 걸려 올라옵니다. 바로 방생. 옆에 조사님들도 많이 계신데 반대편은 수심이 별로 안 나와서 이쪽이 수심이 많이 나온다고 그래서 여긴 한 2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으아, 모르코. 빗바늘에 붕어가 나오더니 모르코 한 마리 나왔습니다. 8시인데도 아직 좀 환한 느낌이라 9시는 돼야 해가 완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와, 모르코입니다. 고기들이 큰 고기가 들어오면 작은 고기가 빠지게 되어 있는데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납니다. 붕어를 잡아야지 증명되는 일이겠지만, 어? 시원하게 먹어봐. 건들지 말고, 건들지 말고 먹어. 오, 와, 붕어다. 우와, 우와. 그렇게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우와, 우와, 붕어다. 드디어 약속의 시간에 붕어가. 우와, 와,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 붕어를 한 마리 했습니다. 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일단 살림망에 넣어놓고 또 해보겠습니다. 아까 좌대가 떠 있었는데 물에 잠겼습니다. 지금 물이 계속 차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예민하게 건들고 있습니다. 나도 예민한데 이 자식들. 입질이 너무 지저분하잖아. 묵직한 붕어 입질을 보여줘.
오, 와, 걸었다. 와, 드디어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와, 와, 힘 좋습니다, 이거. 와, 글로 가면 안 돼. 이야, 크다. 우와, 뜰채 보고 도망갔습니다, 이씨. 우와, 들어왔다. 와, 와, 얘는 4자 될 것 같습니다. 와, 12시에 정확하게 걸려서 소양호 떡붕어입니다. 와, 덩치도 크고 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 어? <laughs> 너타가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렇지. 와, 걸었다. 어, 아. 그렇지. 아직 있지. 있지. 올리지 마. 올리지 말고 내려. 멋있게 내려줘. 멋있게. 멋있게 한목. 한목. 아직 있어. 소양호. 멋진 녀석 보여줘. 한목. 할 수 있잖아. 올리지 말라니까. 와! 걸었다. 오. 와. 오, 이번엔 안 터질 것 같습니다. 오, 일로 오면 안 돼. 오, 그쪽은 풀이야. 나와, 나와, 나와. 우와. 오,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와, 손맛 장난 아닙니다, 진짜. 우와. 뜰채를 일부러 엄청 긴 걸 폈는데 뜰채까지도 못 옵니다. 우와.
와, 소양호 떡붕어 진짜 매력있다. 우와, 와, 터질 것 같아. 한 번만 더 떠줘. 와, 정말 매력있습니다, 이 녀석. 얼굴 보여주고 가야지. 그쪽은 불이 안 돼. 공기 좀 더 먹이고. 곧 먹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공기를. 우와. 바로 뜨려고 하지 말고 조금 기다려줘야 되는데 이 갈길 계속 가버려가지고 얘가. 우와, 야, 그만 가. 안돼. 아, 그만 가줘. 이쪽으로 와. 우와. 공기 먹었습니다. 한번. 온다. 이번에 떠야 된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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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지마. 잉어인가? 우와. 오오오오오. 조금만 더 힘내줘. 우와, 진짜 갈 길 가버립니다, 이 녀석은. 와, 거기 풀인데. 떴나? 아, 못 떴습니다. 꼬리가 떡붕어입니다. 와, 와, 손맛 장난 아닙니다. 와, 소양호 떡붕어 낚시 이래서 하는구나. 와, 1.5호 줄인데 갈 길을 계속 갑니다, 지금. 갈 길 갈 때마다 텐션 늦춰주고 있는데. 우와, 이쪽으로 왔을 때 한번 떠봐야 되겠습니다. 와, 갈 길을 계속 가가지고 지금 이번에 떠야 된다. 이건가? 어? 우와, 1.5줄 이거 대륙 중국줄인데 진짜 <laughs> 고기 잡으면 인정합니다, 이거. 오, 안돼. 한 번만 더 떠봐. 얼굴이나 보자. 아, 집에 가긴 가더라도 얼굴 보여주고 가라. 이제 좀 힘 빠졌나 봅니다. 안 빠졌습니다. 와, 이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와, 와, 힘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못 떴습니다. 아, 아까 떴어야 되는데. 나와봐, 얼굴은 보자. 가지 말고. 와, 쿵쿵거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냥. 쿵, 쿵, 쿵. 그래, 마지막 기회인가? 일로 와봐. 얼굴 한번 보자. 팔에 모기 물고 지금. 아, 모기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와, 와, 손목이 아픕니다 이제. 아, 한번 도와주면 뜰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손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손 바꾸고 다시 한 번만 도와줘. 와, 온다. 떠야 된다 이번에. 떠야 된다. 떴다. 우와, 떴습니다. 우와, 와, 정말 멋진 녀석입니다 이거. 와, 소양호 떡붕어 낚시. 와, 정말 매력이 장난 아닙니다. 와, 1.5줄에 대륙 낚싯줄 진짜 인정이다. 와, 1.5줄에 나오다니. 와, 등치도 엄청 크고. 일단 살림망에 넣어놓고. 와, 또 떨구지 말고. 와, 포획 성공했습니다. 바늘을 조금 큰 걸로 바꿨더니 딱 걸려서 나와줍니다. 한 번은 터뜨렸는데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한 번 더 설레어 보겠습니다. 야, 멋진 녀석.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우와, 잘 가라. 그리고 낚싯대를 들지도 못하게 했던 이 녀석. 이 녀석은 41인데 낚싯대를 들지도 못하겠습니다. 42? 이런 녀석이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어망에 넣다가 자동 방생했습니다. 우와! 떡붕어 낚시 매력 있습니다. 짐승의 주둥바리 보소, 섹시한 녀석입니다. 와, 등치도 좋고 섹시한 녀석. 살던 곳으로 가라. 우, 멋있어. 감사합니다.